중국 마피아가 캄보디아에서 운영하는 범죄 네트워크의 충격적 실체. 안녕하세요. 세계 정치를 날카롭게 관찰하는 평론가로서 독자 여러분께 인사드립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캄보디아 정부는 시아누크빌, 포엣, 바벳 등지에서 활동하는 국제 사기 조직을 겨냥해 삼천 명 이상의 용의자를 체포하는 대규모 작전을 발표했습니다. 이 지역들은 동남아시아의 사기 중심지로 오랫동안 악명 높았으며 이번 작전은 국제사회의 강한 압력 속에서 진행되었습니다. 아래에서는 이 사건의 본질과 세부 사항을 다섯 가지 논점을 통해 상세히 분석하겠습니다. 겹겹. 논점 일. 캄보디아 정부의 단속 작전과 범죄 산업의 실체. 이천이십오 년 칠월 캄보디아 정부는 삼천 명 이상의 용의자를 체포했다고 발표했으나 이는 국제 여론을 무마하기 위한 조치로 보입니다. 유엔 마약범죄 사무소 유엔오디씨의 이천이십사 년 보고서에 따르면 캄보디아를 중심으로 한 사이버 사기 산업은 연간 칠십억에서 백억 달러의 수익을 창출하며 이는 라오스나 몰디브의 지디피에 맞먹는 규모입니다. 체포된 삼천 명은 이 거대한 피라미드 구조의 극히 일부분에 불과합니다. 엠네스티 인터내셔널의 이천이십사 년 보고서는 이 산업에 십만 명 이상의 강제노동자가 갇혀 있으며 체포자 중 다수가 피해자일 가능성이 높다고 지적했습니다. 알 자지라의 이천이십이 년 조사 보도는 이 작전이 핵심 인물을 건드리지 못했다고 분석했으며 단속은 유엔과 유럽연합의 압력에 따른 임시조치로 평가됩니다. 이 산업은 가짜 투자 플랫폼, 로맨스 사기, 다단계 금융 사기를 통해 전 세계적으로 피해를 양산하며 카지노와 암호화폐를 통한 돈 세탁으로 자금을 세탁합니다. 시아누크빌의 퍼시픽 레이트는 부동산 회사로 등록되었으나 삼백 명 이상의 강제 노동자가 사기에 동원되었고 바벳 국경은 인신매매의 주요 경로로 활용됩니다. 겹, 겹. 논점 이. 중국 마피아의 주도적 역할과 범죄 네트워크의 확산. 이천십팔 년 중국 정부의 사이버 범죄 단속 이후 삼합회, 십사 케이, 써니원 같은 대형 마피아 조직들이 캄보디아로 이동해 시아누크빌, 바벳, 포엣을 장악했습니다. 이들은 블록체인 회사, 부동산 업체, 물류센터로 위장해 합법적으로 운영되며 내부에는 감시 카메라, 무장경비, 고문실이 설치된 자치구역 같은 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더 가디언의 이천이십오 년 기사에 따르면 이들 시설은 미국, 일본, 유럽을 대상으로 사기 활동을 벌이며 특히 시아누크빌의 진베이 카지노는 중국 자본 십이억 달러가 투입된 곳으로 대규모 사기 작전의 중심지입니다. 유엔오디씨의 이천이십오 년 보고서는 지인어 이상의 중국 마피아 조직이 캄보디아에 근거지를 두고 있다고 밝혔으며 이들은 특별경제구역으로 등록해 세금 코드와 인프라 지원을 받습니다. 바벡 국경의 경우 베트남에서 유인된 노동자들이 관광비자로 입국한 후 감금되고 사기 업무에 투입됩니다. 예를 들어 이천이십삼 년 시아누크빌에서 한국인 A씨 삼십 대 남성과 고수익 일자리 광고에 속아 입국 후 여권을 압수당하고 사기 콜센터에서 강제로 일했다는 사례가 보고되었습니다. 또 다른 사례로는 이천이십사 년 포엣에서 한국인 B씨 이십 대 여성과 소셜미디어로 유인된 후 로맨스 사기 작전에 동원되다 구조된 사건이 있습니다. 이들은 대부분 가짜 신분으로 피해자를 속이는 업무를 강요받았습니다. 삼십삼. 강제노동자와 인신매매, 국제적 인권침해의 심각성. 캄보디아 사기 공장에는 베트남, 태국, 필리핀, 미얀마 출신 십만 명 이상의 노동자들이 관광비자로 유인된 후 여권을 압수당하고 전기 고문이나 기아로 위협받으며 이십사 시간 사기 업무에 투입됩니다. 암네스티 인터내셔널의 이천이십사 년 보고서에 따르면 이들은 이천 달러에서 일만 오천 달러의 다른 조직으로 매매되며 이 산업은 동남아시아를 넘어 아프리카로 확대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시아누크빌 급습에서 천이백육십팔 명의 강제 노동자가 발견되었으며 이들은 아이티센터, 고문실, 라이브 스트리밍 스튜디오에서 운영되는 사기 활동에 동원되었습니다. 피해자들은 로맨스 사기, 가짜 투자 플랫폼, 삼십, 사십 퍼센트 수익을 약속하는 다단계 사기를 통해 전 세계인을 노립니다. 글로벌 이니셔티브의 보고서는 오십삼 개 사기 시설에서 노예 노동과 고문이 일상화되었다고 밝혔으며 유엔오디씨는 이 네트워크가 연간 수십만 명의 피해자를 양산한다고 추정했습니다. 바벡 국경은 인신매매의 주요 경로로 노동자들이 감금된 후 다른 지역으로 이송됩니다. 이들 시설은 철조망, 무장경비, 씨씨티비로 보호되며 내부는 군사기지와 유사합니다. 삼십삼. 훈센 가문과 캄보디아 정부의 공모, 범죄의 합법화. 훈센 전 총리와 훈 마넷 현 총리가 이끄는 캄보디아 정부는 중국 마피아와 공모의 사기 산업을 보호하며 특별경제구역으로 위장된 시설에 세금 코드와 인프라를 제공합니다. 알제시라의 이천이십이 년 보도는 이 네트워크가 정부 엘리트와 연결되어 있다고 밝혔으며 더 가디언은 캄보디아 장성 비명이 사기회사 소유에 연루되었다고 보도했습니다. 경찰은 고발을 무시하거나 피해자를 범죄자에게 돌려보내는 등 부패가 만연합니다. 유에스아이피의 분석은 캄보디아가 범죄 피난처로 남아있다고 경고하며 정부가
투자자로 포장해 법적 보호를 제공한다고 지적했습니다. 서구 원조 감소 후 중국에 의존한 결과 캄보디아는 법적 허점을 유지하며 돈 세탁을 용이하게 합니다. 예를 들어 이백오십천 달러 투자로 시민권을 취득하거나 구십구 년 토지 임대가 가능해 마피아가 자산을 합법화합니다. 언론은 통제되어 사기 시설에 대한 부정적 보도가 차단되며 독립 기자는 탄압받습니다. 이로 인해 캄보디아 경제는 범죄에 의존하며 정부는 이를 정치적 안정의 도구로 활용합니다. 글로벌 경제안보 위협과 범죄 네트워크의 지속 가능성.
사기 산업의 수익은 카지노, 부동산, 암호화폐를 통해 세탁되어 중국 본토, 두바이, 싱가포르로 유출됩니다. 유엔오디씨의 이천이십오 년 보고서는 이 네트워크가 메콩 지역을 넘어 글로벌화되었다고 분석했으며 글로벌 이니셔티브는 경제적 피해가 전 세계 국민의 재산을 약탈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엠니스티는 국제협력의 필요성을 촉구하며 이 네트워크가 테러 자금으로 전환될 위험을 경고했습니다. 사기 시설은 가짜 투자 플랫폼, 로맨스 사기, 다단계 금융 사기를 통해 수천에서 수십만 달러를 갈취하며 자금은 복잡한 레이어링과 암호화폐 세탁을 통해 이동됩니다. 캄보디아는 이 산업을 통해 경제적 이익을 얻지만 이는 지속 가능한 발전을 저해하며 지역 불안정을 초래합니다. 정부의 부패와 법적 허점은 마피아가 합법적 기업으로 위장해 활동하도록 보장하며 이는 글로벌 금융 시스템의 안정성을 위협합니다. 이 사건은 중국 마피아와 캄보디아 정부의 공모로 운영되는 거대한 범죄 네트워크로 동남아시아를 넘어 전 세계 경제와 안보를 위협합니다. 특히 한국은 이 사기 산업의 주요 타겟 중 하나로 한국인 피해자들이 가짜 투자와 로맨스 사기에 수십만 달러를 잃고 있습니다. 저는 이 상황이 한국의 금융 시스템과 국민 재산에 심각한 손실을 초래한다고 우려하며 분노합니다. 안보적으로는 이 네트워크가 북한의 사이버 범죄와 연계될 가능성이 제기되며 이는 지역 안정성을 흔들 수 있습니다. 한국 정부는 즉각 유엔과 이유에 캄보디아 제재를 요구하고 사이버 보안법을 강화하며 피해자 구출을 위한 특수팀을 파견해야 합니다. 국민 여러분도 사기 의심 시 신고하고 국제인권단체에 지지 서명을 보내주십시오. 저는 한국이 이 싸움에서 선봉에 서야 한다고 믿습니다. 제 의견에 동의하지 않으시면 댓글로 토론해 주세요. 함께 더 나은 세계를 만들어 봅시다.